안녕하세요. 싼타페, 예, 싼타페 DM 파노라마 썬루프, 예, 썬루프가 닫히다가 안 닫히고 열려서, 예, 부하 걸려서 저희 Glass zone 썬루프 수리 전문점에 예, 에이에스 요청하셨습니다. 어, 점검 결과, 예, 구리스가 다 증발했고, 예, 링게이지, 게이지 및 베어링이 마모돼서, 예, 지금 구리스 발라서 수리를 완료했습니다. 어, 썬루프를 탈착하고 조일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토크렌치로 값을 맞춰야 됩니다. 이 싼타페 디엠은 삼 점 오로 값을 맞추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십시오. 삼 점 오. 삼 점 오로 해주세요. 네. 약 삼 점 이에서 삼 점 오 정도 맞추면 되는데요. 이 볼트 토크 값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이 파노라마 썬루프 조립 시 아주 민감한 부분은 이 볼트 이 하나, 둘, 셋, 넷, 좌우 네 개씩 여덟 개를 조이는데요. 이 값을 똑같은 토크 값으로 예, 저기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야 좌우 흔들림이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 Glass zone에서는 이렇게 토크렌치, 미니 토크렌치를 이용하여 토크 값으로 정확하게 예, 파노라마 썬루프를 탈부착하여 예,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상 썬루프 Glass zone이었고, 자, 그러면 어, 열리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썬루프 한번 열고 닫아주세요. 네, 아, 아까는 썬루프가 부하 걸려서 반쯤 닫히다가 다시 열렸습니다. 근데 지금은 잘 열리네요. 자, 지금 닫아보세요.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동을 걸고, 자, 네, 끝까지 열리죠? 닫아주세요. 터치로 해주세요. 네, 아주 잘 됩니다. 네, 파노라마 예, 썬루프 수리 교체 전문점 Glass zone에서 예, 싼타페 DM 예, 썬루프 무빙 글라스를 수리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